샬롬. 성사감리교회 사순절 빅 리드 프로젝트 이 일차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과 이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서 읽었습니다. 저도 마태복음 일, 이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주목하여서 묵상한 부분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현몽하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셉이 마리아로부터 정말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그때에만 하나님이 요셉에게 현몽하신 것이 아니고 헤롯에 의해서 베들레헴에 악몽 같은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에도 하나님 요셉에게 현몽하셨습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고 요셉의 가족을 애굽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이끄실 때에도 하나님은 요셉에게 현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현몽하셨다고 하는 장면이 주요 장면마다 등장하고 있는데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마태가 복음서 첫 장면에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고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가 하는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꿈이라고 하는 형식이 굉장히 우리에게 어, 주목을 끌게 되죠. 왜냐하면 꿈으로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알려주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날에도 경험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마태가 복음서 첫 장면에서 우리에게 꿈이라고 하는 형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중요한 것은 요셉이 꿈을 꿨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 가운데 주요한 부분마다, 주요한 장면마다 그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대로 요셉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와 계획의 한 조각으로 배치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삶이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아닌 것 같아요. 나의 인생이라고 하는 이 작은 시냇물이 전부가 아니라 거대한 바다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그 바다를 향해서 흘러가는 큰 강줄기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믿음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거대한 바다를 향해 흘러가는 유유한 강물에 내 인생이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 그것을 배우고 그 강을 향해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승리라는 것은 시냇물인 내가 강과 바다의 일부가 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이구나. 그것이 믿음의 승리이구나 하는 것을 저는 묵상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어, 마태복음 삼 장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셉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특별히 요한은 천국에 대해서 유대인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했죠. 천국은 하늘의 왕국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의 경험 속에서 하나의 왕국이 다른 왕국을 향해서 들어오는 이야기, 이것은 이미 유대인들의 깊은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이죠. 바벨론이라고 하는 왕국이 이스라엘 땅, 유대 땅을 향해서 진격해 들어왔을 때 그것은 전쟁을 의미했고 나라의 멸망을 의미했고 억압과 착취를 의미했고 식민 지배를 의미했습니다. 로마라고 하는 왕국이 유대라고 하는 왕국을 향해서 들어왔을 때 그것 또한 역시 전쟁과 착취와 억압과 식민 지배를 의미했습니다. 이 오랜 역사적 경험 속에서 유대인들이 꿈꾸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억압하고 착취하는 식민 지배의 왕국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참된 왕이 우리들에게 오시는 것. 그것을 유대인들은 희망하게 되었죠. 그것이 메시아 대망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미 그 자기들을 진정한, 진정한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통치해줄 왕을 기다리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세례 요한이 하늘의 왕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을 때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었던 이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열망이 세례 요한을 향해서 음, 폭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 요단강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때 요한이 그들에게 가르친 것, 그것은 하늘의 왕국이 오고 있으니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면서 요한은 놀라운 이야기를 구절 가운데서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구절의 말씀입니다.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겠다고 하는 이 말씀은 유대인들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유대인들의 그 핏줄을 통해서 계승되고 있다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한이 증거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참된 백성, 하늘의 왕국의 참된 백성이 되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전혀 새로운 일, 완전히 새로운 일, 그 일을 통해서 그 백성이 지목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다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전한 새로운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하나님 나라의 이 하늘의 왕국의 백성을 심판하고 분류할 권한을 가지고 오실 건데 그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복음의 핵심적인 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제 복음서가 본격적으로 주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전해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믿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은혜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참된 통치가 있죠. 세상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로마나 바벨론에 의해서는 철저하게 억압당하고 과중한 세금을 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깊은 눈물 속에서 그들이 살았지만, 그러나 하늘의 왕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실 그 하늘의 왕국이 왔다고 하는, 오고 있다고 하는 이 요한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의 가슴 속에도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늘의 왕국이 이 땅으로 오고 계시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것이라고 알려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고 있는 것도 유대인들이 이천 년 전에 경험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대하고 고대하는 것, 그것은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는 그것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민족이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이 눈물과 아픔의 모든 일들을 주님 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특별히 큰 공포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대구와 경상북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 주님께서 큰 위로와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가 이때에 더욱더 지혜롭게 행하게 하시며, 또한 특별히 사순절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함께 묵상하는 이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 이 민족을 위하여 중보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분야는 저에게 미스테리.
이상으로 어, 성사감리교회 사순절 빅 리드 프로젝트 이 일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